안녕하세요. 코인투코인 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공식 도우미 어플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사토시 코어코인입니다. 간단하게 최신 소식들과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토시 코어코인, 이 코어다오의 공식적인 트위터 SNS에서 보면은 사토시 코어코인의 25% 물량은 airdrop을 진행 중이고 나머지 75%는 2년 동안 lock-up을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슨 굉장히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죠. 이제 mainnet 출시를 임박하고 있고 거래소 상장까지 준비 단계가 거의 다 맞춰 있는 지금 75%라는 물량이 lock-up된다는 것은 거래소의 상장 후에 가격 하락을 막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코인이 이렇듯 lockup 해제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나머지 물량으로만 거래를 하기 때문에 그 lock-up된 2년 동안의 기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변동성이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또 사토시 코어코인 처음에는 이제 웹 입점용으로 신규 유저들을 끌어들여 6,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토시 코어코인을 채굴을 했습니다. 추후에는 웹 3.0 버전의 신규 코어 월렛으로 쉽게 onboarding하기 위해서 중간다리 역할인 사토시 코인 웹 3.0 어플이 나올 것이고, 그 중간에 당연히 사토시 기존의 앱이 있어야겠죠. 그렇게 연결해서 지갑과 이제 거래소 간에 자유자재로 옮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좀 중요한데, 사토시 코인에서 이제 mainnet 출시 임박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staking 서비스와 그리고 DPoS 위임 지분 증명 방식, 그리고 사토시 플러스 공생이라는 이제 목적으로 staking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mainnet에 출시하고 기존의 사토시 코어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mainnet 출시 후에 staking 서비스를 맞춰서 물량을 늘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DPoS 방식이 뭐냐면 위임 지분 증명 방식인데, 더 빠르게 staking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자유롭게 우리가 투표를 해서 가디언들을 뽑고 그 가디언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빠른 staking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다만 지금 사토시 코어코인이 이렇게 발전이 되고 있고 staking 서비스 그리고 월렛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mainnet까지도 출시 임박이라고 하고 있어요. 결국은 mainnet 출시 임박이다. 최종 목표는 거래소 상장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거래소에 상장을 할까요? 바로 처음에는 바이낸스 거래소로 바로 유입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다른 스마트폰 무료 채굴 어플들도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하진 않았어요. 왜냐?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이 많은 이용자들이 이용을 해야 된다 라는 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사토시 코어코인을 이용하게 되려면 어쨌든 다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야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스마트폰 무료 채굴 어플이나 신규 상장된 코인 같은 경우 후오비 글로벌, 그리고 OKX, 그리고 여기는 없지만 엘뱅크, 라토큰 등등 그런 다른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나서 이 바이낸스 측에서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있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바이낸스 거래소 상장 기준 심사에 맞춰서 최종으로 상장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토시 코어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빠르게 많은 이용자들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거래소까지 가는데 1년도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바이낸스 창시자의 우리 자오 창펑 CEO가 트위터를 통해서 사토시를 직접 언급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이래서 지금 스마트폰 무료 채굴 어플 같은 경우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계속 눈독을 들이고 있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수익 창출에 가치가 있다면 거래소 상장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사토시 코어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면 매우 좋은 호재고, 그 다음 취해야 할 행동들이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 행동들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한번 더 눌러주시고 추가적인 질문, 자세한 사항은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